안녕하세요. 시니어 노마드입니다. 이번 영상은 저희들이 여행 다니는 영상은 아니고 저희들이 그동안 중국을 좀 다녀봤는데 중국이 여행을 다니면서 경험하고 느꼈던 것을 좀 얘기하려고 합니다. 중국이 25년부터 무비자로 입국이 허용됨에 따라서 많은 한국인들이 중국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25년도에 이어서 26년도에도 무비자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부부도 약 3개월 동안 20여 개 도시를 여행하였습니다. 그동안 세계 여러 도시를 여행했지만 중국은 자유여행을 하기에는 난이도가 좀 있었습니다. 영어가 전혀 안 통하고 각종 앱이 한글 지원이 안 되고 특히 구글 지도가 부정확해서 무척 불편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중국 자유여행을 준비하거나 관심 있는 분들을 위해 여행 준비와 여행하는 방법을 제 경험을 담아 A부터 Z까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먼저 항공 예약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항공 예약은 평소에는 스카이스캐너를 주로 이용했는데 중국 여행은 트립닷컴을 이용했습니다. 중국의 시트립이 운영하는 글로벌 예약 사이트라 중국 현지 인프라와 가장 잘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어 지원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호텔 등 숙소와 기차표 예약도 트립닷컴을 이용하는 것이 편리합니다. 그 다음 입국 신고서입니다. 입국 신고서는 전에는 비행기 안에서 신고서를 나눠주면 현지 체류 호텔명, 입국, 출국, 항공편 등을 적어서 신고했는데 25년 11월부터는 전자 입국 신고서 온라인 제출이 의무화되었습니다. 중국 가기 72시간 전부터 신고할 수 있으니까 한국에서 미리 입국 신고를 할 수 있습니다. 신고서 작성을 마치면 QR코드가 나오는데 QR코드로 입국 신고를 하면 됩니다. 아직 시행된 지 얼마 안 되어서 공항에서 핸드폰으로 작성하느라 우왕좌왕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중국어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별로 없으니까 번역기가 필요한데 번역기는 파파고를 이용하면 됩니다. 저희들도 파파고를 이용했고요. 근데 파파고가 아직 좀 정확도가 부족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통신은 유심, 이심 모두 가능하니까 공항에서 구입하면 됩니다. 아주 저렴합니다. 그러나 중국은 현지 유심이나 와이파이를 이용하면은 인스타, 유튜브 등을 이용할 수 없거나 아주 느립니다. 그래서 저는 좀 비싸더라도 한국에서 로밍을 해서 사용했습니다. 중국 여행을 할 때 반드시 필요한 생존 필수 앱이 두 개가 있습니다. 바로 알리페이와 위챗페이입니다. 알리페이는 중국말로 절푸바오라고 하고 위챗페이는 중국말로 웨이신페이라고 합니다. 이 필수 앱은 한국에서 미리 다운받아서 전화번호를 등록하고 결제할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를 연결 설정하고 가야 현지에서 당황하지 않습니다.
요즘 중국은 현금이 전혀 필요하지 않습니다. 모든 결제는 알리페이와 위챗페이로 합니다. 사찰에서의 시주도, 거리의 악사에게 주는 기부도 마찬가지입니다. 대부분 알리페이와 위챗페이를 같이 사용할 수 있는데 가끔 둘 중 하나만 사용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그러니 반드시 두 개 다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200위안 초과 결제 시 3% 수수료가 붙으니까 식당 등에서는 200위안 이하로 나눠서 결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200위안 이하는 수수료가 면제입니다. 저는 비상용으로 500위안을 환전해서 가지고 다녔는데 아직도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길찾기입니다. 중국은 구글 지도가 부정확해서 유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중국에서 만든 고덕 지도나 바이두 지도를 사용합니다. 그러나 이 지도는 한글 지원이 안 돼서 영어나 중국어를 사용해야 하는 불편이 있습니다. 저는 구글 지도에 들어가서 영어나 중국어를 복사하고 고덕 지도에서 붙이기 해서 사용했습니다. 지하철 이용은 알리페이 화면에 있는 교통의 QR코드를 이용하면 됩니다. 요금은 1회에 3위안 정도로 아주 저렴합니다. 다음은 택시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중국에서는 버스 노선이 외국인을 이용하기에는 불편하지만 택시 요금이 상당히 저렴하기 때문에 택시를 자주 이용하게 됩니다. 우리나라의 카카오 택시처럼 택시 호출 서비스 앱이 있습니다. 디디추싱이라는 앱을 사용하는데 아주 편리합니다. 그러나 한글 지원이 안 돼서 아쉬운데 다행히 영어는 지원됩니다. 디디택시를 호출해서 타면 항상 운전기사가 뭐라고 물어봅니다. 처음에는 뭔 말인지 몰라서 어리둥절했는데 나중에 몇 번 해보니까 핸드폰 끝자리 4자리를 물어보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호출자가 맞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자신의 핸드폰 번호 뒷 4자리는 중국말로 꼭 외우시고 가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최소한 중국말 1에서 100가지 정도는 외워서 가면 여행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됩니다. 알리페이에서 디디택시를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결제는 알리페이로 하면 됩니다. 예약을 하면 연결되어 있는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로 요금이 선결제되므로 내릴 때는 그냥 내리면 됩니다. 저는 처음 몇 번은 내릴 때 깜빡해서 결제를 두 번씩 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부득이할 경우에는 일반 택시를 타도 대부분 미터기로 가니까 요금 바가지 쓸 일은 별로 없습니다. 그러나 가는 목적지를 중국말로 해야 하니까 불편합니다. 다음은 중국 여행의 백미, 기차 여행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기차표 예매 발권은 트립닷컴을 통해서 하는 방법과 기차 현장 발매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트립닷컴을 통해서 하면 편리합니다. 그러나 예매 수수료가 상당히 비쌉니다. 요금이 15% 내지 20%까지 붙습니다.
그리고 기차역에서 현장 발매하면 수수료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기차역에 도착했을 때 바로 출발하는 표가 매진되어서 다음 차를 몇 시간 동안 기다려야 하는 불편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와는 다른 주의사항을 말씀드릴게요. 플랫폼은 출발 15분 전에 오픈되는데 가능하면 그 시간까지 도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우리나라처럼 정시에 출발하는 것이 아니라 어떨 때는 출발 시간보다 5분 일찍 출발하는 경우도 있었어요. 플랫폼에서 더 이상 손님이 없다고 연락받고는 그냥 출발하는 거죠. 그렇지만 늦게 도착해서 기차를 놓치면 발매하는 데 가서 다음 차로 바꿔달라고 하면 됩니다. 수수료는 받지 않습니다. 저도 몇 번 기차를 놓쳐서 경험을 했습니다. 기차 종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역마다 도시마다 고속열차가 있는 경우와 일반 열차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차 좌석이 우리와는 달리 상당히 세분화되어 있습니다. 고속열차는 비싼 요금순으로 비즈니스석, 1등석, 2등석 이렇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비즈니스석은 180도 침대형이고 1등석은 2+2 배열이고 2등석은 2+3 배열입니다. 우리나라 KTX보다 기차 폭이 넓어서 2등석 2+3 배열도 탈만합니다. 일반 열차는 비싼 요금 순으로 푹신한 침대, 딱딱한 침대, 딱딱한 의자 이런 순으로 되어 있습니다. 2인 1실의 고급 침대도 있다고 들었는데 실제 여행에서 본 적은 없습니다. 푹신한 침대는 4인 1실로 문이 있고 공간이 넓습니다. 그리고 딱딱한 침대는 6인 1실로 문이 없고 복도와 연결된 개방형입니다. 그리고 딱딱한 의자는 장거리 여행 시 불편해서 단거리 여행 시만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기차를 타고 도시간 이동하는 경우에는 도시마다 알리페이를 재활성화해야 합니다. 저희도 도시를 이동했을 때 알리페이가 작동이 안 돼서 애를 먹었습니다. 도시마다 알리페이를 재활성화해야 한다는 것을 몰랐던 거죠. 이상으로 저희들이 중국 자유여행을 하면서 준비하고 경험하고 느꼈던 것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저희들도 처음 중국 자유여행을 시작을 할 때에는 좀 걱정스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또 치안 문제 이런 부분도 걱정하고 또 어느 부분도 많이 걱정이 됐고 했는데 몇 번 다녀보니까 좀 익숙해지면서 중국 자유여행이 어렵지 않고 할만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는 중국 자유여행 아주 편하게 잘할 것 같습니다. 물론 제일 어려운 게 중국어였는데 파파고를 이용할 때 파파고가 잘 될 때는 잘 되는데 또 잘 안 될 때는 안 되고, 그럴 때는 결국 만국 공통언어 행동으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불편했지만은 어쨌든 간에 여행은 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 생각해 보니까 중국 자유여행 처음 시도해 본 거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국이 치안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오히려 치안 걱정을 했는데 어딜 가나 버스를 타도 지하철을 타도 기차를 타도 항상
알리페이나 패스포드를 찍게 되어 있습니다.
중국인들은 신분증에 우리나라 같으면 주민등록증에 IC칩이 내장되어 있어서 어떤 기차표 예약을 하거나 지하철 타거나 버스를 탈 때 항상 그 신분증을 찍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신분증을 찍음으로써 결제가 연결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중국 여행 할 만합니다. 지금 고민을 하시거나 한번 생각을 하고 계신 분 있으면 한번 도전해 보세요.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